조금 소리 더 해도 돼요. 예. 그 오늘 토요일이어서 오늘은 이제 반일 근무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좀 이런 반일 이렇게 안 하던데 오전 열두 시까지 접수를 받고 진료를 하니까요. 제가 오늘은 조금 일찍 왔어요. 제가 이게 유튜브로도 찍고 올리는데 유튜브라는 게 어떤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도 이렇게 하는 거니까 제 입장에서는 좀 첫째 좀 창피하다. 그죠? 어떤 대중 앞에 선다는 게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조심스럽다. 예. 저, 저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 뭐 이렇게 보고 하면은 좋은데, 어떤 부분에서는 니 잘났니? 이렇게 보는, 보실 수도 있는 여지가 있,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비판의 상대가 될 수 있는 여지도 있을 수 있다. 근데 뭐 찬밥 더운밥 그런 거 다 따지면은 유튜브 못 찍어요.
근데 유튜브 찍으면 돈 나와요?
돈 나온다는데 저도 돈 나올 줄 알고 찍었는데 돈은 안 나와요. <laughs> 그리고 남창규 <laughs> 원장 유튜브 찍어가지고 뭐 백만 블로거 파워가, 파워가 되겠어요? 그래도 꿈은 가져야지만은 쉽게 얘기해서 백만 이 정도 이상의 한 동영상이 잘은 몰라요. 제가 구글하고 사장하고 제가 면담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얘기를 들어보면은 한 동영상이 많이 올린다고 중요한 게 아니고 구독자 수도 중요하겠지만은 조회수가 중요하대.
예.
백만 명이 조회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남창규 한의원 원장이 얘기하는 얘기를 백만 명이 들을, 듣겠어요? 우선은 첫째, 건강에 관심이 있어야 돼. 그 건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령층이 어떻게 돼요?
나이가 많죠.
나이가 많다는 게 얼마가 나이가 많은 거예요?
칠십 대.
예, 육십, 칠십 대, 오십 대 보통. 오십 대 그 꺾어가야 돼, 인생이. 한 반백년은 살아봐야지. 아, 이제 돈도 좋고 여자도 좋고 뭐 다 명예도 좋지만은 어떤 면에서는 그것도 한철이구나.
건강해.
예, 그, 결과적으로 뭐예요?
건강할 때 최고지 건강해.
무병장수. 근데 병 없이 살, 오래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아프면서 오래 살 수는 있어요. 요양병원에서. 내지는 우리 모 대기업 회장님처럼 중환자실에서 그렇게 연명하게 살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게 살고 싶어요?
아니요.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난번 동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잘 산다는 거는 남창규 원장이 볼 때예요. 제가 뭐, 뭐 어떤 면에서 산다니까 니, 너, 너 얘기가 정답이냐 이게 아니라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또 잘 산다는 거는 뭐 돈도 많고 명예도 많고 권력도 가지고 다 가지면 좋겠지만은 그래도 인생을 잘 마무리하는 게, 잘 죽는 게 잘 사는 것 같더라. 아, 그래서 이제는 뭐예요? 저도 잘 잘 살려고 노력을 해야겠구나. 아, 쉽게 말해서 이제는 내 뒤 족적이 이제 그게 중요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보는데 어떤 게 많이 올라오냐면 강아지들이 많이 올라와. 강아지 가지고 밥 주고 뭐 모이 주고 있잖아요, 그죠? 뭐 했을 때 이런 것들이 재밌어가지고 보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그런 것만 계속 올라오는데 그 조회수가 뭐 백만, 이백만 뭐 이래 나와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남창규 원장보다 누가 더 인기 있다고? 강아지가 더 인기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흥미거리, 시간을 죽일 수 있고 재미를 삼아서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조회수가 많아지고 그런 것들이 돈이 되는데, 남창규 원장은 지잘나고 또 떠들지, 또 내지는 뭐 아픈 사람, 뭐 건강한 사람 아무도 없다고 그러지. 이런 얘기 하니까 대중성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없다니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 또 이게 제가 이거를 올리는 목적이 첫째는 뭐냐면은, 아, 남창규 원장이 쓰는 이 치료 원리가 뭐예요? 세상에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인 거예요. 그건 알려진다는 것은 당대 알려지는 것도 좋겠지만은 제가 죽고 나서, 죽고 났을 때는 뭘로 알아요? 기록으로 아는 거예요. 그게 책이거나 요즘은 유튜브니까 동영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 치료를 공부하는 분들이 일일이 남창규 한의원 옆에 와서 참관할 수도 없는 거고, 또, 또 이게 프라이버시가 많이 강조되는 사회다 보니까 그래서 동영상이라도 올리면은 그 동영상이 살아있는 한은 어떻게 했어요? 이 치료 원리가 공부하는 사람들한테는 도움을 줄 수 있겠죠. 이런 차원이라니까. 그때 실제 유튜브든 뭐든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의 초심은 뭐예요? 순수해요. 근데 시간이 가면서 어떻게 된다? 변질이 되는 거지. 제 입장은 어떻게 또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지만은 제 초심은 그렇다는 거고, 그래서 그런 측면이 되고, 또 한편으로는 사람들은 남창규 박사가 쓴 인체파동원리 또는 남창규 원장이 남창규 한의원이 그래도 잘 되는 한의원이에요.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세요. 예. 그래서 그럼 잘 되면은 사람들이 한 얘기가 뭔가 특별한 비법이 있는 줄 알아요. 식당 가면은 그 양념장이나 소스가 뭔가 대단한 줄 알아요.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결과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뭔지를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보라는 거지. 예. 그게 뭐예요? 진정성이라는 거고 소통이라는 거예요. 눈높이라는 거고. 근데 제가 눈높이는 잘 못 맞춰요. 왜냐면은 어떤 부분에서 눈높이를 맞춘다는 개념은 대중들하고 소통한다는 얘기인데, 대중들의 눈높이에 맞아야 되는데 저는 어떤 마음이에요? 내 눈높이에 맞추고 싶은 거지. 지금 코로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쉽게 말해서 우리가 코로나에 열리, 걸렸다 하면 초기 증상이 뭐라고 그래요?
감기 증상.
네, 감기 증상인데 구체적으로 제일 처음, 처음에 예, 발열 증상이에요.
열나를. 열이. 네.
열 나는데 막 마스크 안 쓰고 돌아다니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남창규 원장이 뭐 마스크 쓰면은 뭐 좋다 나쁘다 얘기하는 게 아니고 면역력이 중요하다 하지만은 코로나 처음 걸렸는데 발열이 났는데 코로나인 줄 의심이 되는데 열 막 마스크 안 쓰고 돌아다니라고 제가 선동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예? 쉽게 말해서 건강한 사람이 마스크를 쓰는 것보다는 뭐예요? 의심이 되거나 그런 느낌이 된다 하면 어떻게 돼? 본인이 조심을 해야지. 초기 증상은 고열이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난다고 그래요? 기침이 난대. 그러니까 열나고 그 다음에 기침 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인후통, 목이 아프면서 전신 근육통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과정이 있다면은 아, 조심하시고 또 예방하거나 또 관리를 조심하셔야지. 근데 병원에 가면 뭐 해요?
아버지 예방접종한다고 그랬어요.
열 나면 뭐 해요? 병원에 가면은 병원에 가면 뭐 할까요? 약을 어떤 약을 줄까?
주사 맞고 항생제.
주사 어떤 주사를 줄까? 해열제 준다니까?
네.
열 떨어뜨리는 거 준다니까. 실제적으로 감기가 또는 열이 왜 무섭냐면은 삼십육 점 이 도, 오 도가 정상인데 이게 삼십팔 도, 삼십구 도, 사십 도 되면 어떻게 돼요?
고열.
예, 세포가 다 교란돼 버려요. 그래서 말대로 패혈증도 되고, 그 다음 경련도 하고 뇌, 뇌 상태도 되고, 그 다음에 가래라든지 이렇게 호흡곤란도 생기고 이게 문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병원에 가면 대부분 아세트아미노펜, 예를 들면 아스피린 계통 약들을 대부분 주잖아요. 저도 어릴 때 무조건 열나면 아스피린 먹었잖아요. 그죠? 그 아스피린이 얼마나 싸고 좋은 약인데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방에서도 그와 연관된 어떤 감기 증상이다 하면은 발열시키는 거다. 열이 나면 발산시켜주고 이렇게 해주는 약 척했어요. 토하거나 설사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감기가 문제가 돼서 오는 경우인데, 그래서 이런 코로나 이런 상황에 있어서도 어떻든 제가 이 유튜브에서 하는 내용들이 한 편만 보면은 좀 이, 이상하게 또 비춰질 수, 들어오세요. 수 있는 부분이지만은 어떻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뭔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했어요. 근데 유튜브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얼굴에 나오는 분들이 조심스러워서 제가 이렇게 좁게 세웠어요. 그 제 유튜브를 보면 되게 불편해요. 왜 이렇게 좀 넓게 티비 화면처럼 와이드하게 안 나오고 이렇게 좁게 나오느냐? 왜냐면 저만 비치라고. 옆에 또 누구 나오면은 왜 나, 내 얼굴 나왔어요? 또 이렇게 초상권 침해라고 하고, 또 제가 다행히 백만 유튜브가 안 되니까 다행이지, 나중에 백만 유튜브 돼봐. 그때 되면은 어, 원장님만 먹고 살아요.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원장님 실물보다 더 나빠.
그래요?
유튜브에.
아, 그러니까 그 얘기를 꼭 해주셔서 감사해요. 실물이 더 낫대요.
실물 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한데, 또 보시는 분들이 이게 너무 불편하다 해서 요즘은 한 이백, 제가 오십 개 올렸잖아요. 이제 간땡이가 부었어요. 이제는 그래, 조심, 이제는 뭐, 뭐 할 사람 하면 다 내리면 되지. 이제 그렇게 막 초상권 따지면 다 왕창 내려버릴 거예요, 제가 이제.
할 만큼 했는데 내가 이렇게 유튜브로 돈 벌겠다는 마음도 있겠지만은 지금 돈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또 제가 뭐 구독해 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요? 안 하잖아요. 볼 사람만 보고 제발 시, 싫어요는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한, 쫓아다니면서 하는 사람 어떡하겠어요? 뭐 하지 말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요즘은 좀 넓게 화면 보기 편하게 하는데 아주 그런 것들 제가 유튜브 편집이나 이런 기술 능력이 없어요. 다시 말해서 뭐냐, 마음이 중요한 거지 이런 세세한 기술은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또 저를 보는 분들 진짜 관심 있어서 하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하는, 하고 올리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
이쪽으로 조금 오시면.
그 다음에 제가 일체 그런 댓글이나 질문에 제가 답을 안 달아요. 다만 뭐예요? 좋아요는 눌러요. 제가 제 아, 좋아요 눌러 있는 거는 뭐예요? 아, 남창규 원장이 뭐예요? 감사합니다. 제가 댓글로 안 달아도 그 마음은 제가 전하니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고, 어, 어떻든 또 개인적인 아픔에 대한 부분들은 솔직히 그 유튜브를 통해서 하려면 제가 밤에 잠도 못 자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낮에는 밤에는 편히 자고 낮에 열심히 진료해야 되잖아요. 그죠? 진짜 아픈 것들은 궁금하시면은 남창규 한의원 오시면 되고, 또 주변에 인체파동원리를 하는 치료하는 병의원이나 이런 데 도움을 받으시면 되고. 자, 또 진료 시작할게요. 건강하세요.